사십사 페이지 십삼 다시 일 번입니다. 자, 또 처음에는 뭐 쓸까? 우리 익숙해질 때까지만 이거 쓰자. 어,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a 플러스 h 마이너스 fa 맞죠? 이게 돼야 정상이잖아. 이거의 결과값이 뭐가 나오는데?
F
f prime a가 나와야 되죠. 결과값이. 따라왔어?
네.
네. 이 번으로 가서 준식을 데려오자. 요번에는 그냥 바로 변형해 볼 테니까 한번 이해해봐. 일단 이렇게까지. 아직 다 변형하지 않았어. 여기까지 돼? 안 돼? 안 된다. 빨리 안 된다. 안 된다고. 진짜. 이럴래 진짜. 이 모양으로 만들려고 노력했고 이걸 전개해봐. 없어지잖아. 그럼 저거랑 똑같잖아. 음. 아, 수습이 자동으로 되는 거구나 이거. 내가 원하는 모양으로 바꾸면 내가 원래 수습해줘야 되잖아. 뺐으면 더 해야 되고 더 했으면 빼야 되고, 맞지? 어, 근데 얘는 그럴 필요가 없네. 왜? 이미 딱 맞게 그냥 조립이 돼 있는 거였어 처음부터. 이렇게 만들어지도록. 왜 그럴까? 이렇게 안 만들어지면 문제가 안 풀려. 문제를 풀 수가 없어. 돼? 여기까지 이제 됐어? 이해된 거 맞아? 전개하면 똑같지? 왼쪽이랑? 어. 나는 뭐만 하면 돼? 나는 뭐만 하면 돼? 이 모양으로 맞춰주려고 노력만 하면 돼. 에프에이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에이. 에프에이 마이너스, 어, 왜 마이너스지? 하지만 나는 에프에이가 필요하거든. 뒤에. 그렇게 하고 났더니 이게 밖으로 나가면서 마이너스 플러스 없어지네. 똑같네. 준식이랑. 여기까지 일단 이해됐죠? 그 다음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f의 a 플러스 h 마이너스 fa 이거랑 어, 마이너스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이거 마이너스를 앞으로 뺀 겁니다. 그 다음에 f의 a 마이너스 h 마이너스 fa. 요 밑에 뭐가 있어야 될까 얘들아?
H.
요 밑에 뭐 있어야 돼? 잘 생각해봐, 잘 생각해봐.
마이너스.
마이너스 h가 있어야 됩니다.
돼?
네.
왜? 여기랑 여기 모양을 맞춰줘야지 요번에는. 맞지?
네.
응. 위에 거랑 아래 거랑 모양이 똑같았어야 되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가 플러스 h고 여기가 플러스 h네. 여기 마이너스 h고 마이너스 h여야 되는 거야. 정리 좀 해줄까? 자, limit x가 a로 갈 때 x 마이너스 a분의 fx 마이너스 에프에이라면 이 모양, 이 모양, 이 모양, 이 모양이 맞춰줘야 되는 것이고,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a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에이는 분모랑 분자를 봐봐. 요거랑 요거 모양 맞춰줘야 되겠네. 돼? 그래서 여기랑 여기가 모양이 맞춰줘야 돼. 이해됐어 여기까지? 된 거지?
네.
예. 근데 잘 생각해보니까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h가 되고 싶은데 원래 h였잖아. 플러스 h였잖아. 맞지? 그러면은 여기 마이너스 여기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맞네. 맞아? 그럼 여기를 뭐라고 해줘야 돼? 이렇게 해줘야 맞는 거죠. 왜? 이 마이너스를 여기 줄 게 아니라 얘가 필요하네. 얘한테 줘야 되네. 밑에 줘야 되네. 밑에 주면 이제 다 만들어진 거 맞죠? 됐어? 그럼 요만큼을 바꾸면 f prime a가 되겠죠? 요만큼을 바꾸면 뭐가 된다 얘들아?
F prime F prime A.
어? 어, f prime a가 되죠. 여기가 마이너스든 뭐식이든 상관없이 f prime a가 돼. 이렇게 됩니까? 그래서 결과값은 이에프 prime a가 되는 겁니다. 되겠죠?
네.